어깨 겨드랑이?
겨드랑이.
아, 이뻐. 콩나물밥엔 버터. 버터가 꼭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엔 양념장 만들게요. 액젓 좀. 이거 찾았어요. 와, 사랑해. 올라와. 아니, 계단. 와, 짝짝짝. 엄마가 선물로 간식 줄게. 깎아줄게. 깎아. 응. 이렇게 몸통을 다 떴어요.
전원합의체는 대법원장과 그리고 나머지 대법관 모두가 참여하는 재판부입니다. 주심은 박영재 대법관이고요. 그 중앙선관위원장인 노태악 대법관만 이해충돌 때문에 빠졌습니다.
네.
총 <clears throat> 이전 대표 사건은 그러니까 다 참여하는 전원합의체입니다.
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대법원 연결해가지고 현장 상황 살펴보도록.
밑에 요크 늘림을 할 때 이렇게 5코마다 늘려라, 7코마다 늘려라, 9코마다 늘려, 뭐 이런 식으로 그 반복이, 그 단위 반복이 있잖아요. 몇 코마다 늘리고 평단 뜨고 몇 코마다 늘리고 평단 뜨고 이렇게 하는데 그 늘리는 반복을 매번 코수를 세가면서 내가 몇
바이시클 킥으로 추가골을 터뜨렸습니다. 홈팀 바르셀로나는 17살 샛별 야말을 앞세워 반격했습니다. 야말은 전반 24분 멋진 개인기로 수비를 따돌린 뒤 왼발 감아차기로.
인척들한테, 가족들한테 뭘 선물해주나 아실 거야. 그날 엄마 걸 잊어버리고 아예 안 샀지. 이거 포장하는 거.
예쁘다.
이쁘지?
다 끝날 때쯤 약간 찍어야겠다.
약 400m 앞 시속.
어깨 저 겨드랑이?
겨드랑이.
일단 하나 입에 넣고 스푼.
이건 고기 여러 아니 여기 가서 나 이거 좀 더 갖고 오려고.
빠져나가려고 족팔리고 이제 이렇게 써 생긴 거잖아. 근데 검사.
그랬는데 뭘 좋아할지 몰라가지고.
진짜 대박. 오늘은 아보카도가 아직 조금 덜 익었어요. 그래서 아보카도 대신에 블루베리, 생 블루베리 넣었어요. 오늘 점심 완성했습니다.
버터 스파게티 너무 좋아. 진짜 맛있다. 와.
몸통 완성했습니다. 몸에 붙는 것보다 루즈한 핏을 좋아하니까 저한테는 적당한 것 같아요. 오늘 저녁은 월남쌈 해 먹으려고요. 훈제 오리 해서 월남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재료를 좀 썰어 볼게요.
당 사무총장 임명 갈등을.
조사기관 중에 이재명 후보는 상관없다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사람들을 탄핵할 수 있다는 카드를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고요. 그다음에
수 있으니까. 야야, 그런 건 다 어른들 사정이고, 어? 다 알아서 하시겠지, 어? 다 됐고, 박초록, 넌 선덕여왕으로 오디션 볼 거지? 당연하지. 뭐 서해랑도 없는 지금 나 말고 여자 주인공 할 사람이 또 누가 가서 하자. 알았어.
토토? 아빠가 뜨개질하는데 무릎에 앉아 있어요. 우리 토토가 너무 이쁘게 생겼죠. 응? 토토야. 토토?
또 괜찮지.
아우 귀여워.
오늘도 변함이 없이 이 시간을 기다려주신 전국의 가요무대 가족 여러분, 그리고 이곳까지 직접 찾아와 주신 많은 방청객 여러분, 또 멀리 계시는 해외
아 이뻐. 아이 귀여워. 어떻게 하라고 아빠한테.
이게 간식 달라고 그래.
그리고 해외 근로자 여러분, 강쥐.
이게 그.